안녕, 슬비야. 원래대로라면 자기소개부터 하는 게 먼저겠지만 지금은 상황이 상황이니만큼 그런 건 생략할게. 우선 송은이 경정을 도와서 앞에 출현한 차원종들을 모두 처치해줘. D급 이하의 차원종은 일반 군경이 대응할 수 있지만 C급 이상부터는 위상력을 가진 클로저가 아니면 대부분의 무기들이 먹혀들지 않아. 그러니까 잘 부탁해.
알겠습니다. 작전을 개시할게요. 일단 매뉴얼대로 차원종을 처리하면 될까요?
그래, 나도 계속 무전으로 서포트를 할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렴. 기본적으로 공격과 점프 두 가지를 명심해. Z키로 공격, X키로 점프를 할 수 있습니다.
그 외에도 대시나 연속 공격 등의 전투 방법도 있는 걸로 아는데요.
어? 그래! 내가 말하려던 게 그거였어. 한번 실전에서 활용해보렴.
네, 알겠습니다.
같은 방향의 방향키를 두 번 연속으로 누르고 있으면 캐릭터가 대쉬합니다. Z키를 연속으로 누르면 해당 캐릭터의 기본 콤보로 적을 공격할 수 있습니다.
처리 완료했습니다. 다음 지시를 내려주세요.
잘했어. 아참, 깜빡하고 아까 말을 안 했는데 너희들에게 지급된 장비들은 전투나 상점을 통해 얻은 아이템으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어. 인벤토리를 확인해보면 기본 지급된 아이템들이 있을 거야. 그걸 장착해봐.
네, 장비를 장착하겠습니다.
I키를 누르면 인벤토리 화면을 열 수 있습니다. 장비 아이템은 코어, 모듈, 쉴드로 나뉘어져 있습니다. 코어는 주 공격 무기, 모듈은 보조 공격 무기, 쉴드는 방어 아이템입니다. 입수한 아이템들을 슬롯에 맞게 장비해보세요. 이번에는 좀 더 효율적으로 위상력을 사용하는 법을 알려줄게. 스킬을 사용하면 기본 공격으로는 불가능한 특수한 능력들을 사용할 수 있어. 예를 들어 긴급 회피 스킬을 사용하면 적이 공격하기 전에 빠르게 뒤로 물러설 수 있지? 레벨업을 하면 스킬 포인트를 획득해서 스킬을 배울 수 있습니다. 스킬은 일반 공격보다 훨씬 강력하며 기본 공격을 캔슬하고 즉시 발동할 수도 있습니다. 스킬 레벨이 올라갈수록 공중 발동이나 스킬 캔슬 같은 특수한 기능이 추가되기도 합니다. 긴급 회피 스킬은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
숙지했어요. 스킬을 활용해 목표를 처리하겠습니다.
집중 포화! 마비 공격을 사용하는 적이에요.
진정해. 지금 빠져나올 방법을 찾아볼게. 적에게 공격당하거나 마비에 걸려 위험할 때는 강제 캔슬 스킬을 사용하여 빠져나올 수 있다라는데? 적의 공격을 받고 있을 때 강제 캔슬 스킬을 사용하면 적의 공격을 피할 수 있습니다. 강제 캔슬 스킬은 자주 사용할 수 없으니 필요할 때에만 사용하세요.
야!
잘했어. 그리고 강제 캔슬 스킬은 평상시에도 전방위 공격 스킬로 사용할 수 있지만 쿨 타임이 기니까 주의하라고 적혀 있어.
차원종 조우 씨의 매뉴얼과 완벽히 일치하는 내용이네요. 매뉴얼을 전부 암기하고 계시다니 역시 관리요원님이세요.
어? 암기? 아, <laughs> 그래. 이건 다 혹독한 훈련을 통해 머릿속에 집어넣은 지식들이야.
앞으로도 많은 지도 편달을 부탁드릴게요. 그럼 이제 복귀해서 정식으로 전입신고를...
잠깐만. 저기 B급 차원종이...
네? B급이라고요?
그래, 저길 좀 봐. 아니, C급도 아니고 어째서 B급 차원종이 여기 나타난 거지? 조심해. B급은 국소지역에서 C급 이하의 차원종을 소환하거나 제어할 수 있는 지휘급 개체야. 엄청나게 강력하다고.
위치는 고층 빌딩의 옥상이군요. Psychic Move를 사용해야 할 것 같습니다.
어? 잠깐만. Psychic. 아우, 대체 몇 페이지에 있는 거야? 아, 찾았다. 정신을 집중하고 위상력을 발동해서 공중으로 이동하는 기술 말이지? 아, 그래, 그걸 쓰렴.
네, 즉시 사용하겠습니다.
특정 위치에 캐릭터가 도착하면 자동으로 Psychic Move를 시전하여 맵을 이동합니다. 저 녀석만 쓰러뜨리면 이 근처의 차원종은 모두 사라질 거야. 마지막이니까 힘내!
작전지역 이동합니다.
이 정도쯤이야.